자, 오늘 제가 두 번째 시험 게임은요, 왓츠잇투야인데, 왓츠잇투야를 혹시 안 해보신 분 있나요? 이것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저는 안 해본 것,
왓츠잇투야를 해보신 분?
안 해봤어요.
저도 안 해봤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거는 제가 지금 테이블에 준비를 해놨고요.
아,
자, 왓츠잇투야는요, 뭐, 영어 잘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것이 너한테 뭐냐? 예, 그래서 이게 상대방의 어떤 가치관을 물어보는 게임이에요. 예.
음.
가치관을 물어보는 게임인데, 구성품은 이렇게 단어 카드가 있습니다. 카드가 있는데, 보시면, 미각이라는 글자 보이시죠?
네.
네. 그 다음에, 요리사. 네. 자, 이렇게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를 가지고 이제 본인의 어떤 가치관의 순위를 매기는 게임이에요.
음.
이거 해보신 분 아무도 없나요?
저 있어요.
아, 네. 박진영이 계시는군요.
저 해봤어요. 그게 저기죠.
네.
그 가치관을 놓으면 그 밑에다가 1, 2, 3, 4, 5를 내가 놓는 거죠.
예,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처음에 놨던 사람이랑 저랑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하는 게임이죠.
네, 맞습니다. 제가 말씀하셨는데요.
네.
카드 더미에서 무조건 5장을 뽑아요.
음.
5장을 뽑으면 이게 단어가 앞뒤로 있기 때문에 총 10개의 단어가 나옵니다. 네, 그래서 10개의 단어 중에서 본인이 아무나 5개를 선택하는 거죠. 그리고
잘 안 들으십니다.
문제내신 분이 이제 요거를 이제 갖는다고 하면 본인이 이제 요 가치관 중에 내가 가장 관심 있는 거에다가 이를 이렇게 숨겨놓는 거예요. 이거 지금 제가 이제 보이게 놓지만 실제 게임에서는 이거를 안 보이게 숨겨서 놓는 겁니다.
엎어서.
네. 그 다음에 뭐 내가 뭐 이거는 아무 나랑 상관이 없어. 관심 없는 거는 그냥 뭐 이렇게. 그 다음에 뭐 이것도 뭐 아까 거보다 좀 낫지만 그래도 이것도 관심 없는 거.
음.
그 다음에 아까 거보다 조금 관심 있는 거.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는 거죠. 자, 이렇게 놓으면 여러분들이 상대방이 아, 이게 어떤 순서로 왔는지 여러분들이 각자 이거 하나씩 잡고 이게 이제 6인용까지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한 사람씩 이거 1부터 5까지를 하나씩 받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본인이 저 사람의 우선순위를 배치하는 거예요. 이렇게.
광재 선생님, 광재 선생님, 네, 선생님께서 컴퓨터에서 멀어질 때마다 소리가 들렸다 안 들렸다 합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자, 제가 마이크를 안 쓰고 노트북 쓰기 때문에. <laughs> 자,
네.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 나머지 분들은 이제 자기가 아, 이 사람의 우선순위가 뭔지를 염두에 두고 본인도 보이지 않게 숫자 콘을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만약에 지금 이렇게 두 사람이 이제 맞췄다고 치면 이거 다 오픈을 해요. 자, 다 오픈을 해서 가장 많이 맞힌 사람이 승점을 가져갑니다.
음.
자, 지금 요게 이제 정답이잖아요. 문제 내신 분의. 그러면 이제 틀린 거는 빼고요. 맞은 것만 남기는 거예요. 제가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만났는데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별 모양을 낸 사람이 두 개를 맞히게 되겠죠.
음.
그럼 이 사람이 이제 1등이죠.
어.
자, 그러면 1등한 사람이 요 5장의
음.
또 다운받는 거 그걸 쓸 거면.
카드를 가져가고 5점을 가져가시는 거예요.
야, 누나, 예.
5점. 네.
음.
자, 5점을 가져가시는데 만약에 이런 경우가 생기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제 별도 두 개 맞추시고 파란색 네모도 두 개를 맞췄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두 사람이 공동 1등이기 때문에 요 5장의 카드를 두 장씩 두 장씩 나눠 갖습니다.
음. 음.
네. 만약에 공동 1등이 3명이 나오면 한 장씩 가져가고요. 4명이 나와도 한 장씩 가져가는 거예요. 자, 1등이 나오면 요 5장 다 가져가시고요. 1등이 만약에 공동 1등이 2명이면 두 장씩 가져가서 점수 가져가시는데, 중요한 거는 사실 이제 게임 매뉴얼은 여기까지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니까 이거를 가져가기 전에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냈는지를 꼭 이야기를 들어보셔야 돼요. 내가 왜 바람을 1번을 놨는지 요 순서대로 이야기를 이렇게 듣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 저 사람이 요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구나. 예, 그것들을 이제 공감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점수만 나는 게임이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떤 자기가 요즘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가 되는데요. 저희 연구에서는 이게 지금 매뉴얼이 이제 좀 너무 이렇게 뭐랄까요? 이게 교육에 대한 어떤 게임이 아니다 보니까 좀 부족한 게 많은데, 저희는 이제 문제를 낼 때 내가 요즘 아까 어느 시점의 가치인지를 저희가 얘기하게끔 하는 게 좀 현실적으로 맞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요즘 관심 있는 것들이야. 아니면 내 인생에 있어서 관심 있는 것들이야. 아니면 내가 고등학교 시절에 관심 있던 것들이야. 이런 어떤 자기의 어떤 시점, 요 가치관에 대한 어떤 시점을 정해주고 문제를 내는 게 조금 더 이제 그 사람을 이해하기가 좋아요. 네. 자, 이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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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게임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 숫자 토큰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laughs> 제가 저한테 카톡을 주시면 그 카톡대로 제가 이걸 노트로 하겠습니다.
아,
음.
그래서 일단 우리 박정희 선생님이 해보셨으니까 박정희 선생님이 처음에 문제를 좀 내볼게요.
네.
괜찮으시죠?
네.
네. 자, 그러면 제가 미리 준비한 키워드가 있는데요. 여기 지금 아래 한글을 제가 띄워놓을 거예요. 아래 한글이 어디 갔지? <laughs> 잠깐만요. 아, 네, 여기 있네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아래 한글에 지금 제가 그 카드를 5개를 미리 뽑아왔는데요. 제가 일부러 뭐 이렇게 뽑은 거 아니고 저도 더미에서 그냥 랜덤으로 뽑았습니다. 우리 박정민 선생님이 한 카드에 이게 2개씩 있거든요, 단어가. 그래서 둘 중에 하나를 좀 골라주세요. 예를 들어서 무인 자동차나 충전기 둘 중에 하나를 골라주시고 지구나 자연 둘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예, 박재민 선생님 말씀해 주세요.
네, 네. 잠시만요. 무인 자동차로 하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자연으로 하고요.
자연,
네. 그 다음에 쇼핑으로 하고요.
쇼핑,
네. 그 다음에 발로 하고요.
발.
네. 그 다음에 평화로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저한테 요 순서대로 우선순위 번호를 1부터 5까지 보내주세요.
네.
카톡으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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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박재민 선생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하.
다른 분들도 이제 박재민 선생님의 순위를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네.
자, 원래는 여러분들 토큰을 다 놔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그냥 제가 카톡으로만 결과를 보고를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박재민 선생님 지금 카톡으로 보내준 대로 제가 이거 숫자를 배치를 했거든요. 여러분들이 각자 자기가 체크를 해주세요. 제가 지금 다 보내셨죠? 우리 게임 참여 안 하신 분들도 다 보내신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이제 오픈하겠습니다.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오픈하는 거죠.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각자 본인이 몇 개 맞췄는지를 말씀해 주세요.
다 맞았어요.
에? <laughs> 잠깐만요. 누구예요? 누구?
보드마스터 다 맞았습니다.
51432. 그러네요. 오, 소울메이트 아니세요, 두 분?
그러게요.
<laughs>
제가 범인도 잡았습니다. <laughs>
<laughs>
아,
아니, 두 분 원래 아시는 분이신가요, 서로?
아, 글쎄요.
네.
<laughs>
뭐 하여튼 예, 놀랍네요. 자, 일단은
괜찮을까요?
1번이 아니네.
네.
예, 그러면 다른 분들 뭐 하실 거 없고 일단은 우리 보드마스터 선생님이 이거 다 맞히신 거고요. 그래서 이제 보드마스터 분이 5개를 다 가져가시는 거예요. 그런데 박재민 선생님이 이제 이야기를 해주세요. 이게 아까 그 얘기 안 했군요. 이게 어떤 현재의 가치인지 뭐 언제의 가치인지, 예, 그게 빠졌는데 박재민 선생님이 왜 이렇게 내셨는지 한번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점.
네, 저는 현재의 가치라고 생각하고 단어를 선정했고요.
네네.
네, 일단 지금 자연이 깨끗하고 환경이 깨끗하고 하다면 지금처럼 이런 문제, 코로나나 이런 것들은 많이 발생하지 않았을 것 같은데, 저희가 자꾸 자연도 훼손하고 잡으면 안 되는 것도 잡고 뭔가 하다 보니까 이런 게 생기지 않았을까라고 해서 자연을 1번에다 넣었고요. 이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지만 다른 것들 때문에도 요즘 되게 중요한 게 또 이제 지금 선거철이다 보니까 평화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여기저기 싸움들이 너무나 많아서, 네, 그래서 평화를 2번에다가 꼽았고요. 그 다음에 일단 3번은 남은 것들 중에 제 신체와 관련해서 일단 제가 요즘 되게 걷는 걸 많이 하는데 생각보다 발이 많이 아파서, 네, 그래서 발을 선택을 했고요. 네 번째는 쇼핑이 중요해서라기보다는 저는 무인 자동차보다는 <laughs> 일단 제가 운전하기 때문에 무인 자동차를 그닥 그렇게 신뢰하지 않아서, 네, 그래서 쇼핑을 4번에 무인 자동차를 5번에 넣었습니다.
아, 네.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설명 다 끝났으면 이거를 5개, 예, 우리 보드마스터님한테 드리고 보드마스터님이 5점을 받으시는 거예요.
아, 하나도 안 맞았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왼쪽에 있는 사람이 또 5개를 골라서 이제 문제를 내는 겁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뭐 한 두 번, 세 번 할 수 있는 거 준비했는데 지금 시간이 좀 오래 걸리니까 일단은 혹시 게임에 대해서 이해 안 되시는 부분이 있나요?
아니요.
예, 이거 간단하죠, 되게. 예, 간단한데요.
네네.
자, 그러면 이제 이 적용이나 제가 이제 활용 사례 좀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질문 좀 드리고 싶은데, 아까 했던 그 가짜예술가뉴욕에가다는 사실 이제 처음 만나는 사람들끼리도 할 수 있어요.
음.
예, 물론 이제 약간 뭐 처음 만나는 사람들끼리 뭐 네가 범인이냐 뭐 이런 식으로 한 분위기가 서먹해지지만 어쨌거나 이건 게임이기 때문에 처음 만나시는 분들도 재밌게 할 수 있는데 이 게임은 처음 만나는 사람들끼리 할 수가 없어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할 수가 없다는 것보다 이 게임의 어떤 효율이 좀 떨어져요.
또르르
이거는 어느 정도 상대방을 아는 사람들끼리 하는 게 가장 효율적입니다. 저 사람이 평소에 어떤 뭐 생각을 갖고 있는지, 또 요즘 어떤지.
음.
그래서 이 게임은 제가 학교 현장에서는요, 3월보다는 여름방학 끝나고 가을학기 시작할 때 많이 해요.
사이트 가서 없어.
네.
네, 그래서 여름방학 동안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서로 못 보다가 이제 가을학기 시작했을 때 이제 어떻게 생각이 좀 바뀌었는지, 그래서 뭐 여름방학, 네, 우리 지금 말씀하시는 분 누구시죠?
네. 너 좋잖아. 하나 더 다운받아야 된다고? 뭐를?
뮤트 좀 부탁드릴게요.
있잖아.
우리 김인수 선생님이신가요? 아, 예, 하여튼 목소리 안 들어오게 좀 해주세요. 네. 자, 그래서 이거는 새 학기보다는 조금 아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좀 오랜만에 만나서 하기가 참 좋은 게임이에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연수 갈 때마다 이 게임을 많이 설명하고요. 어디 연수 가게 되는데 거기가 뭔가 교사 그룹이거나 이미 그 사람들끼리 알고 있는 그룹이면 항상 이 게임을 합니다. 그런데 처음 만나는 사람들끼리는 이 게임 잘 안 해요.
음.
네. 자, 혹시 뭐 질문 있으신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제가 요거 또 구체적인 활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자, 요게 이제 문제가 이 카드인데, 이 카드가 되게 뭐 이상하다기보다도 되게 예측 불허의 카드들이 있어요. 뭐 이런 카드도 있거든요.
왜 그러는지.
네. 네, 재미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교육 현장에서 이 단어 카드를 여러분들이 컨트롤하면 이 게임의 분위기를 좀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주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 카드를 감정 카드로 쓸 수도 있겠죠.
음. 음.
예, 요즘 감정 단어 카드 많이 나오잖아요. 제 목소리가 좀 멀리 가지 않게. 감정 단어 카드로 쓰면 뭔가 감정에 대한 이야기를 처음에 시작할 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내가 요즘 느끼는 감정의 우선순위대로 한번 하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음.
자, 아니면 예, 성품이다.
아, 네네.
그러면 성품 카드 같은 것도 요즘 있잖아요.
음.
인성카드, 인성교육이나 뭐 그런 거 카드 요즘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카드로 하다 보면 그 카드의 단어의 어떤 그런 분위기로 뭔가 대화를 이끌어갈 수 있겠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왓츠잇투야가 아니라 예, 예, 이거 이제 여러분들 이 게임 생소하신데 이게 사실 되게 유명하신 분이
아임.
I, I A M?
만드셨어요. 예, IM인데 제가 알기로는 <laughs> 이거 보드라이브에 한 마리 곰, 그 보드라이브라는 유튜브 채널 아시죠?
네, 봤어요. 네, 맞아요. 네.
예, 한 마리 곰 미디어에서 처음으로 만든 카드예요. 그래서 요거는 뭔가 대화를 목적으로 한 카드인데 이런 카드 이런 카드들에는 뭐 이런 식의 단어가 있어요. 콤플렉스.
아빠, 내가 아까 얼마나 뻘짓을 했는 줄 알아?
네. <laughs>
유튜브에 수플레인가?
아니, 글자가 안 보이네.
뭐 그런 게 있는 거야.
저 목소리 좀 뮤트 좀 시켜주세요.
수플레인가? 뭐 계란에 막 빡빡 저어가지고.
목소리 다 들어옵니다. 예. <laughs> 자, 이거는, 이게, 예, 소원. 예.
아.
그 다음에 외모. 예.
음.
자, 그래서 꼭 왓츠잇투야 카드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다른 카드와 결합해서 이 게임을 진행하면 또 새로운 느낌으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인성카드나 감정카드나 그런 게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할 수도 있고요.
음.
그리고 텍스트가 아니라 이런 그림 카드들로도 할 수 있겠죠.
음.
그림이 잘 안 보이시죠? 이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이게 딕시 같은 거예요. 뭔가 이 그림을 보면 다양한 어떤 자기의 생각을 낼 수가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런 그림 카드들로 뭐 나의 현재의 어떤 기분을 얘기한다든지 아니면 나의 어떤 꿈을 이야기한다든지, 그래서 텍스트가 아니라 그림 카드로도 이 게임을 활용할 수가 있죠. 예. 아마 딕시 카드를 쓰셔도 될 거예요.
네.
딕시 카드를 활용해서 뭔가 그림을 보고 자기 생각을 얘기하게 하는 그런 게임으로 할 수도 있고요. 작년에 제가 보이다 뭐 카톡방이나 페이스북에 저희가 그 평화 감수성 증진 프로그램 만들었다고 제가 여러 번 광고 올렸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네.
저희가 그 평화 감수성 증진 프로그램 중에 하나를 요 게임으로 활용해서 만들었어요.
네.
그래서
아.
글자가 잘 안 보이시죠?
네.
네, 제가 이렇게 놓고, 자, 이게 뭐냐면 불안 카드예요. 불안 카드.
음.
예, 본인이 지금 불안감을 느끼는 어떤 그런 상황들을 카드로 만들었고요.
어.
이제 학생들의 어떤 관점에서 이 불안의 어떤 이런 것들이 아이들이 좀 불안해할 수 있겠다, 그런 것들을 저희가 카드로 만들었습니다.
음.
네, 그래서 본인이 불안 카드를 선택해가지고 마찬가지로 이거를 안 보이게 내가 요즘 가장 불안이 심한 것들이 뭔지 알아맞혀줘 라고 하고, 마찬가지로 친구들이 내려놓고 이제 오픈해가지고 이제 그 누가 많이 맞췄는지 공감했는지 이해하는 건데, 누가 많이 맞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본인이 왜 이 순서대로 카드를 선택했는지가 되게 중요한 거죠.
음.
그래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내가 요즘 불안한 심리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게임을 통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우리 학생들은 야, 요즘 너 표정이 안 좋은데 무슨 고민 있어? 한번 얘기해봐.
예, 특히 이제 교사가 앞에 1대1로 놓고 하면 애들이 얘기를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해요.
예, 안 하죠. 예, 근데 제가 이 작년에 이거 만들어가지고 저희 학생들하고 임상실험 했는데요. 아, 임상, 그러니까 뭐죠? 시범 적용 수업을 했는데요.
음.
애들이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요. 제가 그 옆에서 이제 그걸 보니까, 제가 저런 고민을 좀 하고 있나?
음.
제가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 아이들이, 네.
몇 살 대상으로 하셨어요?
저희 학교 고등학생 대상으로 이걸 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요 왓츠잇투야라는 요 포맷이 저는 응용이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그래서 기존에 나와 있는 이런 카드들을 활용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직접 뭔가 이런 카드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어떤 수업에 쓸 수도 있겠죠. 네. 자, 여기까지. 혹시 왓츠잇투야 관련돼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아니면 좀 제안도 주셔도 되고요.
일단 아까 하셨던 그림 카드가 뭔지 소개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이거는 협동학습 연구에서 나온 생각 카드인데요.
아.
근데 저는 이거보다는 딕시 카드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음.
이거 편집해야겠다.
아.
네.
아, 그래.
네, 하여튼 이 카드 좋은 카드예요. 근데 워낙 딕싯이 워낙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그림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음. 음.
네.
굳이 이제 그림으로 한다고 하면 딕시 카드를 쓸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 카드도 괜찮아요.
아니, 제가 잘 저기 못 알아들었는데 DC 카드예요?
카드 중에
죄송합니다, 선생님.
딕시고요.
예?
그거 말고 생각통통이라는 카드도 괜찮아요.
네네. 여러분들이 이은호 선생님, 제가 딕싯이라는 게임 링크를 카톡방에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박정민 선생님이나 선생님들도 괜찮은 카드 링크를 좀 카톡방에 좀 올려주셔서 좀, 아, 이런 카드를 활용할 수 있겠다, 좀 링크 같이 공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제가 딕싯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딕싯이 지금 저쪽 방에 있어가지고 지금 가져오기가 좀 애매하네요, 상황이.
네.
네.
예, 예.
네, 혹시 또 질문 있으신가요? 자, 그러면
아, 그 독서에 관련된 카드 그런 건 없나요?
독서요.
네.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요, 이렇게 하시죠. 저희가 지금 원래 9시까지 이거 끝내야 되고, 9시 반까지 해야 되는데, 저희 한 2, 3분만 좀 쉬었다 하면 안 될까요?
네. 예, 예, 예. 네,
저도 좀 화장실 갔다 오고, 이후에는 좀 다양한 게임들에 대해서 그냥 좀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네,
저희 9시
네.
네,
10분에 다시 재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유, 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예, 저는 돌아왔고요. 본론은 9시 10분에 얘기할 건데 혹시 지금 뭐 궁금하신 거나 얘기하실 거 있으시면 그냥 이런저런 얘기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인옥 선생님 지금 계신가요?
네. 네네.
이거는 제가 다음에 잠깐만요.
예. 독서 질문 카드.
네, 이거는 뭐 지금 저희 보이다 카톡방에서도 많이 좀 소개를 했던 건데요. 이게 이제 원래는 당신의 책을 가져오세요라는 게임이 있어요.
예. 아,
예, 그 게임을 이제 한글화, 그 게임을 이제 한글, 우리 한국적 상황에 맞게 만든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구매 가능하고요. 저희가 한번 그 보이다 카톡방에서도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요게 이제 독서 교육용으로는 가장 최적화된 게임이긴 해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저희가 또 연수하게 되면 그때 한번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아, 독서 질문 카드. 네. 예. 아, 저 이제 저기 뭐냐, 이게 저희 창체 시간에, 그 창독 시간에 보드게임을 하려고 이제 학년별로 해보려고 하는데, 그때 이제 독서하는 시간이라서, 어, 이거 갖고 어떻게 하는지 좀 알고 싶,
네. 네네. 예, 이거 오늘은 설명드리기 좀 어렵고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오늘은 이제 가짜예술가뉴욕에가다 하고 왓츠잇투야를 시연을 했잖아요.
아, 예. 예, 예.
저희가 다음에는 이 게임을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것도 저희
이거 뭐죠? 킹? 솔로몬?
킹솔로몬이라고 저희 그 보이다에 지금 들어와 있는 그 회원 중에
예.
비스켓 게임즈라는 게임 회사 분들이 저희 그 보이다 카톡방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김현 대표님하고
예.
약간, 네.
김철홍 부장님이 들어와 있는데 이분들이 만드는 게임인데요. 사실 이제 이것도 오늘 그 리스트에 있었어요. 저희 소개하는 리스트 중에 하나 있었는데 이 게임은 이제 약간 토론이에요. 토론. 그래서 이제 찬반 토론으로 진행이 돼요.
토론? 토론.
그래서 찬성이냐 반대냐. 그래서 이게 토론을 하면서 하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 그 도서관 사서 선생님들이나 독서 교육 때 활용해도 괜찮겠다. 예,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다음에 한번 시연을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요?
그래서 다음, 아니면 뭐 다음 주에 요거 두 개를, 예, 요 두 개를 아마 다음 주에 연수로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선생님하고 사과를 하나씩
네, 좋을 것 같아요.
네, 요거는 그 구매 링크 제가 따로 아마 검색하면 나올 거예요. 네.
아,
지금 박재민 선생님도 지금 올리셨네요. 예, 지금 박재민 선생님도 그 카톡방에 지금 게임 올리시고 계시니까 카톡방 링크도 한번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게임을 좀 많이 소개해드려 드린 게 좋겠죠?
음. 네네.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이호 선생님이 좀 질문이 많으시니까 그 단어 연상 게임이면 코드네임이 되게 대표적인 게임이에요. 예, 그 코드네임이라는 게임이 있고요. 근데 이거는 좀 그 온라인으로 연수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게임은 온라인으로 하기 좀 어려워요. 왜냐면 이건 팀별로 좀 되게 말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온라인 연수로 이 코드네임을 좀 설명하기는 좀 쉽진 않을 것 같긴 해요. 나중에 저희가 코로나 사태 끝나면 한번 오픈 모임에 나오시면 이 게임 소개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 오늘 생각나는 거는 또 마지막으로 다잉 메시지가 있는데, 다잉 메시지가 어딨지? 요것도 다음에 한번 시연해 볼게요. 이것도 단어 연상 게임입니다. 근데 요 코드네임하고 다잉 메시지가 이제 단어 연상 게임인데요. 요거는 되게 좀 어렵고요. 그거보다는 요게 조금 더 쉬운, 조금 쉽고 좀 학생들이 좋아할 만한 어떤 그런 추리, 살인 사건을 이제 현장의 어떤 뭐 범인과 뭐 살인 도구와 또 살인 동기 이거 가지고 단어 어떤 그런 연상들을 계속 이렇게 하는 게임이라서 아이들 흥미는 아마 요거보다는 요 다잉 메시지가 더 흥미롭긴 해요. 예, 이것도 다음에 한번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
살인을 소재로 되어 있는 것들도 학교에서 자주 사용하시나요?
다잉 메시지가 그 올해 겨울에 나왔거든요. 이번 요 한글 게임이 이번 겨울에 나왔는데 이제 저희 학교에서는 아직 아이들한테는 안 했을 거예요. 왜냐면 저도 뭐 올해 육아휴직이다 보니까 못했는데, 이거 다잉 메시지는 제가 이제 어디서 알게 됐냐면 저희 그 보이다 회원 중에 그 도서관 사서 선생님 계셔요.
네.
그분한테 제가 이거 배웠어요. 그분은 아이들하고 해봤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 도서관 그 수업 시간에. 근데 물론 이제 초등학생들은 좀 어렵겠죠. 왜냐면 이게 좀 너무 자극적인 어떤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선생님 학교는 이제 고등학교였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보고요.
네.
뭐 이런 거죠. 뭐 클루라는 게임이 잘 만들어진 게임이잖아요. 예, 클루라는 그 추리 게임 다 아시죠? 워낙 유명한 게임이기 때문에 클루라는 게임이 좋은 게임이지만 저는 사실 초등학생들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게임이거든요.
네.
음,
그쵸.
예, 그게 이제 아마 그 보드게임 박스에는 8세 이상으로 돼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온라인 그 공개된 제 강의에도 그 얘기를 제가 한 것 같긴 한데, 저는 클루라는 게임은 좋은 게임이지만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게임인 것 같고, 마찬가지로 다잉 메시지도 클로보다는 좀 덜하긴 한데 그래도 이제 그 테마가 살인사건이고 뭐 그런 거기
음.
네.
때문에 또 단어들이 좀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 중학생은 뭐 선생님들 재량껏 판단하셔야 될 것 같고, 저는 고등학교는 뭐 이 정도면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일단 짬내서 우리 박지현 선생님 우리 유튜브 예, 게시한 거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짝짝짝.
아,
예, 우리 혹시 네,
제가 보러 갈게요.
네, 꼭 오세요.
거기다 카톡방에 링크 올렸는데 다 보셨죠?
네.
예, 여러분 꼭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이 구독하기가 엄청나게 힘이 됩니다.
네. <laughs>
예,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
유튜브에 질문해도 되죠?
아, 네.
예, 질문 올려주셔도 어휴,
<laughs> 그럼요.
네.
최고죠. 예, 유튜브에 댓글 다는 게 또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자, 예.
선생님, 제 유튜브 채널도 좀 구독 좀 눌러주시고 그러세요.
그래요.
네.
아, 예, 그럴게요.
저는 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서로 돕고 살아야 됩니다, 저희.
예.